안녕하세요. 해골입니다. 네. 일단 오늘도 <laughs> 제가 항상 아침에 그 시집, 제가 좋아하는 시를 한 편 소개해드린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오늘도 한번 이거는 진짜 유명한 시죠. 별 헤는 밤. 윤동주 선생님의 대표적인 시죠. 전 이 시를 되게 좋아하는데요. 계절이 지나가는 하늘에는 가을로 가득 차 있습니다. 나는 아무 걱정도 없이 가을 속의 별들을 다 헤일 듯 합니다. 가슴 속에 하나 둘 새겨지는 별을 이제 다 못 헤는 것은 쉬 아침이 오는 까닭이요. 내일 밤이 남은 까닭이요. 아직 나의 청춘이 다하지 않은 까닭입니다. 별 하나의 추억과 별 하나의 사랑과 별 하나의 쓸쓸함과 별 하나의 동경과 별 하나의 시와 별 하나의 어머니, 어머니, 어머님, 나는 별 하나의 아름다운 말 한마디씩 불러봅니다. 소학교 때 책상을 같이 했던 아이들의 이름과 폐경, 옥 이런 이국 소녀들의 이름과 벌써 애기 어머니 된 계집애들의 이름과 가난한 이웃 사람들의 이름과 비둘기, 강아지, 토끼, 노새, 노루, 프랑시스, 짬, 라이너 마리아, 리케 이런 시인의 이름을 불러봅니다. 이네들은 너무나 멀리 있습니다. 별이 아스리 멀듯이. 어머님, 그리고 당신은 멀리 북간도에 계십니다. 나는 무엇인지 그리워 이 많은 별빛이 나린 언덕 위에 내 이름자를 써보고 흙으로 덮어버렸습니다. 따는 밤을 새워 우는 벌레는 부끄러운 이름을 슬퍼하는 까닭입니다. 그러나 겨울이 지나고 나의 별에도 봄이 오면 무덤 위에 파란 잔디가 피어나듯이 내 이름자 묻힌 언덕 위에도 자랑처럼 풀이 무성할 계에다. 아, 진짜 너무 좋은 시인데요. 결국에는 그냥 그리워하는 사람을 별에 비유를 해서 쓰신 것 같아요. 또 윤동주 선생님이 되게 낭만적이신 것 같고, 저도 시를 쓴다면 이런 걸 한번 써보고 싶은데 제가 쓰면 좀 오그라들더라고요. 그래서 선생님만큼은 못하겠지만 그냥 그분의 발자취라도 조금씩 닮아보는 게 어떨까 <laughs> 싶어서 근데 제일 좀 가장 와닿는 건요, 읽어보면서 별 하나의 어머니, 어머니, 그리고 따는 밤을 새워 우는 벌레는 부끄러운 이름을 슬퍼하는 까닭입니다. 사실 이제 제가 뭐 영상에서 언급했듯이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어쨌든 부모님을 제가 그리워하는 거는 어쨌든 그리워하는 건 어쩔 수 없는 거니까 보고 싶어도 이제 못 보는 그런 제 심정을 이렇게 대변해 주시는 것 같아요, 선생님께서. 저도 어머니를 별에 비유하고 싶은 게 그냥 항상 어머니는 저한테는 아름다우셨고 별처럼 이렇게 순수하셨어요. 막 이렇게 화려한 별이 아니라 은은한 별, 은은한 별빛 같은 그런 존재셨고 제가 아버지 다음으로 존경하는 분이에요. 너무 바보처럼 착하셨고 또 너무 바보처럼 자식들 위해서만 사셨는데 효도도 못 받으시고 좀 아프셔서 또 어떻게 보면 남편이 너무 보고 싶어서 아버지 옆으로 가신 거지만 어떤 사람들은 뭐 어머니가 안 아프면 다행인 거 아니야? 뭐 그런 식으로 그냥 태연하게 말을 하는데 맞는 말이기도 하지만 그냥 쉽게 말 안 했으면 좋겠어요. 그렇게 심정도 모르잖아요, 그 사람들은. 뭐 저도 그 사람들 심정 모를 거고 그냥 무시할 거고요. 그 사람들은 어차피 저랑 도움도 안 되는 사람들이고 이 시를 읽으면서 울지 않아요. <laughs> 걱정 마세요. 좀 출근해야 되는데 왜 울어? <laughs> 안 돼. 어머니 또 아버지는 저한테 별이셨고 또 되게 그냥 누구보다 제일 저한테는 소중한 선물 같은 분이셨어요. 아버지랑 어머니랑 이제 8살 차이가 나고 또 아버지가 60년생이시고 어머니가 68년생이세요. 8살 차이가 나시고 그 당시에는 좀 나이 차이가 좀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서로 성격이 너무 잘 안 맞으셨고 사소한 거에도 되게 많이 싸우셨는데 그냥 전 사실 그때도 되게 불안했어요. 지금도 사실은 불안, 그래서 제가 약을 먹는 건데 어릴 때 제가 6살, 7살 이때도 좀 많이 싸우셨어요. 막 물건 던지고 서로 그래서 막 상처 입고 그래서 결국에는 어머니가 한 2년 정도 어머니를 못 뵀어요. 그러니까 아버지가 폭력성 그런 게 아니고 그냥 서로 한번 생각을 해보자. 아버지가 제안을 하시고 그래서 아버지가 어머니 빈자리를 채워주시려고 되게 노력을 많이 했었고 또 저는 사실 6살 그때부터 철이 좀 일찍 든 것 같아요. 그래서 엄마도 이제 그렇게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생전에 계실 때 너가 너무 일찍 철든 것 같아서 미안하다. 그쵸. 왜냐면은 그냥 그랬던 것 같아요. 그냥 철이 들어야 이제 어쨌든 내가 우리 가족을 지킬 수 있고 그래야 또 아버지 어머니가 자랑스러워하시지 않을까? 공부 못해도 면죄부가 되지 않을까라는 <laughs> 네, 그런 것도 있었고 네, 공부는 결론 못했어요. <laughs> 자랑이다, 성규. <laughs> 네, 저는 영어는 좀 했는데 딴 건 못했어요. <laughs> 네, 수학은 잘 못해가지고. 아무튼 그때 열심히 착실하게 살아온 것 같아요. 29년을 살면서. 그래서 아무튼 네, 별처럼 하늘에서 아들 또 딸들을 지켜보고 계실 것 같아요. 오늘만 근무하면 이틀 쉬어야. 좀 길게 근무했거든요. 그래서 좀, 네, 좀 피곤하네요. 오늘만 고생하면 쉬니까 오늘은 카페에서 또 열심히 또 책도 좀 보고 시도 좀 써볼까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제가 지금 창작글 하고 있거든요. 거의 완성돼가요. 이번 6월 말에 한번 보여드릴 수 있으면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좀 슬프더라도 이해해 주시고 이제 앞으로는 조금 조금씩 긍정적인 걸 한번 써볼까 하고 있고요. 이번 다음 글 계획을 미리 간략하게 힌트를 드리면 제 장점, 단점을 이렇게 성공시키고 장점으로 인해서 그러니까 장점, 그러니까 장단점을 통해서 좀 이렇게 얻어진 것도 있고 잃은 것도 많고, 하지만 거기도 제가 그냥 난 열심히 살고 있다라는 거. 네, 그냥 부정적인 것도 들어가겠지만 뒤에는 희망적으로 한번 써보겠습니다. 네, 좋죠? <laughs> 그리고 다이어트 성공기도 좀 거기다 넣을 생각이고요. 출근하시는 분들께 이렇게 좀 시 한 편 읽어드리면 좋을 것 같아요. 저도 힘나고 내일도 한번 시 읽어드릴 건데요. 내일도 한번 기대해 주세요. <laughs> 아, 그리고 기회 되시면 윤동주 선생님 시집, 저는 11번가에서 샀거든요. 한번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여러분 출근 잘 하시고요. 쉬시는 분들 잘 쉬시고, 저도 오늘 열심히 달리고 내일하고 내일 모레는 열심히 시체처럼 자보겠습니다. <laughs> 네, 여러분 사랑합니다. 아, 노래 한번 할까요? 그대와 발을 맞추며 걷고 너의 두 손을 잡고 네 어깨에 대어 말하고 싶어. 너무 반짝반짝 눈이 부셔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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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깜짝깜짝 놀라 나는 어어어어어 너무 짜릿짜릿 몸이 떨려 쥐쥐쥐쥐쥐 너무 젖은 눈빛 oh yeah 좋은 향기 oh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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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body nobody but you I want nobody nobody but you 난 단 사람은 싫어 네가 아니면 싫어 I want nobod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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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만의 hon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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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서야 하니 하니 하니. 네, 그러면 사랑합니다.